그동안 말없이 묵묵히 교육활동에 임하고 있는 대다수 교사들과 학부모님, 뜻있는 시민사회에서 더 이상 현 체제로서는 진보 교육감의 당선이 난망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장휘국 교육감께 아름답게 퇴장하도록 정중히 권고합니다. 더 나은 광주 교육을 위해서 시민과 교육가족 다수가 바라는 합리적 진보의 시민교육감이 당선되도록 아름다운 퇴장으로 불출마를 권고합니다. 이천십사 년 광주 시민과 우리 광주 교육가족은 합리적 진보의 시민교육감을 탄생시킬 것입니다. 현 체제의 광주 교육은 대단히 문제가 많은 교육 현장입니다. 불통과 불신, 불만의 삼불 교육입니다. 이념적 틀에 안주시키는 부정적 이미지가 고착화되었습니다. 정책의 일관성이 결여되었고 도덕성이 상실되었고 통합과 조정과 통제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정부와 정치권과 교원단체와의 교섭력도 없습니다. 지역사회를 비롯한 시민사회와 언론 등과의 소통도 대단히 부족합니다. 낮은 청렴도, 원칙 없는 인사정책, 그리고 오락가락 행정이었습니다. 또 이보다 더 큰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 사실적인 것도 대단히 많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 자리에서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합리적 진보 교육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최고의 실력, 최고의 인성이 넘치는 광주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무상교육을 전면 확대하고 최고의 교육 복지를 실현해야 합니다. 특기와 적성에 맞는 맞춤식 진로 교육을 더욱더 강화 확대시켜야 합니다. 통합과 상생의 리더십이 충만한 광주 교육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이념에 치우침이 없고 균형 있고 안정된 광주 교육이 되어야 합니다. 불통, 불신, 불만의 삼불 교육을 청산해야 합니다. 시민, 학부모, 교직원이 함께하는 광주 교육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교육의 본질에 충실한 교육, 나눔과 배려의 실천을 가르치는 교육, 학부모와 학생과 교직원의 바람을 잘 알아주는 교육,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육, 원칙과 상식에 충실한 인사행정, 다양하고 폭넓게 소통이 잘 되는 광주 교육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과 학부모님 그리고 교직원 여러분, 광주 교육감 바뀌어야 합니다. 광주는 이제 민주인권 평화의 광주 정신과 함께 합리적 진보의 시민 교육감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 굉장히 부정적이고 또 장휘국 교육감에 대해서 평가가 아주 낮게 이렇게 발표된 걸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또 거의 이, 이 교육희망 네트워크의 이 교육감 문제를 다루는 일부 기구의 핵심 인사 한 분이 만들어 놓은 평가서를 제가 읽어보니까 이게 장휘국 교육, 이 교육감에 대한 적나라한 평가가 아니라 장휘국 교육감이 지난 삼 년 동안 교육 정책을 내놓고 말하자면 매니페스토식 그런 평가를 이렇게 했더라고요. 한 넉 장 정도. 시의회가 금년 들어서 첫 번째 임시회를 합니다. 그래서 시장과 교육감의 업무 보고를 받지요. 그래서 이 임시회 기간 동안은 제가 임무를 다 해야 하기 때문에 사퇴하지 않고 이월 십사일까지 의원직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사일 날 시의회에서 마지막 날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시민과 또 우리 공직자들 또 지역 구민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공식적으로 발언을 통해서 의원직 사퇴하고 그날 오후 두 시에 선거관리위원회 예비후보 등록하고 난 다음 거리로 가서 명함을 배포하는 선거운동을 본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